연예인 사주로서는 최고지.
최고요.
응, 최고지. 이게 원래는 장군 사주잖아요. 생일을 딱 봤을 때 활활 타는, 계속 대박이지. 꾸준한 대박. 내 뒤통수를 조심하라 그러잖아요. 우리가 보통들 뒤에서 치잖아. 근데 이분은 앞통수를 조심해야 돼. 안녕하세요. 광명에서 온 자미원 보살입니다.
다짜고짜 묻는 사주 하나 준비했습니다.
네. 사주 이렇게 둘러보니까 이제 우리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 음력생일이잖아요.
음, 음.
사주로 점을 치는 건 아니지만 생일을 딱 봤을 때 활활 타는 그런 사주가 분명 역마가 좀 들어있어, 사주에. 우리가 옛날에 서포트라이트를 많이 받는다 그러잖아요.
아, 네.
예, 그래서 누구한테 주목받는 화려한 그런 조명 같은 거라든지 막 이런 돔 같은 게 많이 보이는데 선수는 아닌 것 같고 이런 운동장 돔 같은 게 많이 보이거든. 그런 게 보이고 항상 바쁘게 보이고 어디에 지금 이 나이까지 아직 정착하게 보이진 않아요. 계속 돌아다니는 운으로 보이거든. 뭔가 오래 자기 타이틀을 갖고 뭔가를 하나를 더 저기 회사를 한다든지 뭔가 구상을 한다든지 이런 게 좀 보이거든. 그거를 할 때 좀 주의해야 될 거는 이분이 이제 워낙 내가 강하다 보니까 주변에서 나를 말리질 못해. 내 뒤통수를 조심하라 그러잖아요. 우리가 보통들 뒤에서 치잖아. 근데 이분은 앞통수를 조심해야 돼. 나한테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힐 일이 좀 있구나 그러해. 그래서 그거를 좀 사기수, 뭐 실물수 이런 걸로 보는 거거든요. 그런 걸 좀 조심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여.
일단 연예인이니까 제가 사주를 가지고 왔잖아요.
예.
연예인으로서 사주를 본다면 몇 점입니까?
연예인으로서 사주를 보면은 뭐 동서사방 끊임없이 쉴 새 없이 돌아다니고 아까 이게 서포트라이트를 받고 막 이런 거기 때문에 연예인 사주로서는 최고지.
음, 네. 최고요.
최고지. 이게 원래는 장군 사주잖아요. 그래서 뭐든지 치고 나가니까 도전을 하고 치고 나가는 게 강한데 이제 연예인으로 됐으니까 계속 이 운이 언제까지 가냐?
음,
한 55세까지 가겠는데? 꽤 가겠는데?
55세까지.
한 30년, 그러니까 한 25대부터 정상을 찍었다고 보는 거지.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될 거, 이런 분들이 결혼이 좀 약하잖아. 계속 뭔가를 새로운 걸 하고 앞으로 나가야 되고 이런 것만 생각하지, 가정을 일찍 뒀다고 해도 내가 좀 못 돌보는, 옛날에 장군들이 그냥 항상 전시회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휴가 가다가도 전쟁 난다 그러면 돌아와야 되잖아. 옛날에는 그래도 그게 이제 가능했지만 요새 사람들은 가정을 소홀히 하는 거를 <laughs> 조금 힘들어 하니까, 그쵸? 그래도 이제 연예인 분들, 이런 운이 든 분들 조금 늦게 40대에 결혼하셔서 잘 사시는 분들 있잖아요.
그죠, 그죠.
가정 꾸리고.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해보는 게 30대 여자는 좀 좋지 않다. 건강은 타고나기를 이제 비위가 좀 약한 부분이 보여요. 이제 화기증이 많다 보니까 성격이 이제 불 같은 데가 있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좀 예민하죠, 성격이.
예민.
겉으로 볼 때랑은 달라. 쉽게 얘기하면 어디 가면 이런 기운도 잘 타고 이겨내기도 조금 힘들고, 근데 그걸 억지로 많이 이겨내는 거죠. 그래서 건강으로서는 이제 우리가 면역, 그리고 비위가 본인이 강한 것 같지만 이게 못 느껴서 이제 아예 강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, 멈춰 있으면 강한 것처럼 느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쪽을 좀 신경을 많이 쓰시면 좋겠어요.
다 아시는 것 같은데 <laughs> 말씀 임영웅입니다.
누군 몰라. 아,
그 돔은 어떻게 보였나요, 선생님?
아니 막 다니는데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돔에 불이 나와 있고 그 안에 근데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걸로 많이 다니시는 분이다.
돔. 네.
BTS 중에 한 명인가 그랬지.
3년 2개월 만에 앨범이 나옵니다.
그 봐.
<laughs> 여기서 더 대박이 날까요?
계속 대박이지. 꾸준한 대박이 사실 쉽지 않잖아요. 꾸준한 대박을 이제 기원하는 거지, 항상.
이제 누군지 나왔으니까는 어떤 게 좀 더 조심해야 돼, 이분한테.
그쵸. 아. 이제 믿는 사람한테 이럴 때 이제 운이, 우리가 도적운이 들어왔잖아요. 그럼 도적수가 들어왔을 땐 도적이 나한테 말하고 훔쳐가나?
음,
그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드는 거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아는 사람들로 인해서 뭔가 이제 그 만들어진 게 내가 피해를 볼 수 있는 운이잖아, 지금.
음,
더 깊게 가면은 이제 사문서 위조나 이런 것도 될 수가 있겠지만, 아는 사람이 근데 두렵다 이렇게 나왔죠.
아,
내 눈앞이 두렵다고 나왔기 때문에 그거는 수가 나쁘면 아무리 조심을 한다고 해도 피해갈 수 없을 때가 꼭 있어요. 그게 조금 보여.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.
그렇죠.
근데 아까 이제 뭔가 새 것을 시작할 때 거기에서 이제 그런 게 보인다고 하니까 한 번 더 체크하고 가시면 좋겠죠.
어.
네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